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일본의 목시 오사카 혼마치 바이 메리어트 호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사카는 굉장히 한국인들이 코로나 이전에 많이 갔었던 곳이죠. 어, 워낙에 뭐 그 먹방으로도 많이 가기도 하고 뭐 쇼핑하러도 많이 가는 뭐 그런 어, 곳이었습니다. 어, 일본 수출 규제 문제라든지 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뭐 많이 가지는 어, 못하겠죠. 제가 보통은 오사카에 갔을 때 대부분의 숙소들은 남바나 도톤보리 쪽에서 많이 이렇게 어, 숙박을 했었는데, 조금은 독특한 호텔이 예전에 생겼다고 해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그 목시 오사카 혼마치 바이 메리어트라고 하는 호텔에 어, 숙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호텔은 이제 오사카에서 보통 우리, 어, 많이 가는 남바나 도톤보리 쪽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그 혼마치 거리에 이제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갔던 이유는 메리어트 계열사에서 만든 호텔이면서 좀 더 이렇게 삼성급 버젯 호텔을 지향하고 굉장히 좀 트렌디한 그런 호텔이었기 때문입니다. 음, 이 호텔의 가장 큰 장점은 글쎄요, 굉장히, 어, 어, 젊다? 어, 굉장히 밀레니얼 트렌드에 반영이 되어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됐었고, 호텔에 한번 들어가는 순간 다시 나오지 않아도 될 만큼 굉장히 다양한 뭐 볼거리와 즐길거리 이런 것들이 좀 있는 호텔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좀 이 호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호텔에 처음 딱 들어갔던 순간 굉장히 그 호텔 같지 않은 느낌? 그냥 카페에 왔던 느낌이라는 게 이렇게 들 정도였습니다. 보통 호텔이라고 하는 곳을 딱 가게 되면은 대부분 다 소파 같은 좀 응접실이 있는, 어, 이렇게 같이 미팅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은, 어, 들어가자마자 리셉션이 있고 리셉션 바로 앞에, 어, 이렇게 바 형태의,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커피라든지 맥주 같은 것들을 마실 수 있는 바가 같이 리셉션에 붙어 있었고요. 또 이렇게 소파나 응접실이 물론 있긴 하지만 굉장히 적고 대부분은 큰 테이블에 이렇게 노트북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무슨, 무슨, 어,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숍에 온 느낌? 이제 그런 것들을, 어, 들게 되었고, 실제로 제가 방문했을 때도 많은, 어, 사람들이 거기서 노트북을 하고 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리셉션 공간이라고 해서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바랑 같이 이렇게 접해져 있었고요. 어, 사실 거의 리셉션이라고 뭐 써 있으니까 그게 리셉션인 걸 알지 거의, 어, 너무 조그만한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가 과연 체크인하는 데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코로나 이전에도 일본의 많은 호텔들이 굉장히 비대면으로 이런 여러 가지 체크인을 많이 하는, 그래서 무인 키오스크를 많이 이용하는 것들을 보게 되고, 그래서 굳이 리셉션이라는 공간이 크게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냥 무인 키오스크에서 체크인하고, 이제 저같이 이제 외국인의 경우에는 좀 거기서 이렇게 좀 체크인을 좀 도와주는 굉장히 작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어, 재밌게도 이제 리셉션 앞에 이렇게 써 있는데, 어, 파자마를 빌려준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 뭐 콘서트를 한다든지 공연 같은 것들도 한다는 게 이렇게 명시가 돼 있는데요. 말 그대로 호텔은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파자마 파티도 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를 굉장히 내세우고 그거를 이렇게 상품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음, 전체적인 호텔의 느낌은 되게 젊어 보이는 느낌, 그리고 특히 그 앞에 이제 뭐 이렇게 식사를 하는 공간이라든지 자유롭게 이렇게 뭐, 어, 회의를 하는 공간들이, 어, 굉장히 좀 트렌디한 그런 어떤 디자인으로 이렇게, 어, 뭐 꾸며져 있었고요. 요 트렌디한 공간들은 객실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객실에 올라가도 굉장히 좀 젊은 감각, 약간 북유럽 감성의 인테리어가 쫙 펼쳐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 호텔은 바로 이케아랑 협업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이런 인테리어 제품들이 이케아의 제품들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음, 재밌는 거는 이제 호텔이, 그 일본 호텔이 워낙에 이제 객실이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테이블이나 뭐 의자 같은 게 다 이렇게 호텔 객실에 이렇게 앉아, 어, 먼저 세팅이 돼 있는 게 아니라 벽에 이렇게 접혀가지고 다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테이블이나 의자를 필요할 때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것도 역시 이케아 제품이고요. 어, 뭐 불편하다기보다는 굉장히 감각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오히려, 어, 훨씬 더 조그마한 객실을 더 편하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물론 욕실 같은 경우도 이케아 제품들로 이렇게 좀 마련이 되어 있는, 어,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케아 제품들을 사용했다라는 것들은 몇 가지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조금은 젊은 사람들이 북유럽 감성을 느낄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어, 이케아 제품은 그렇게 비싼 브랜드는 아니죠. 그러니까, 어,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이용을 해보고, 어, 만약에 괜찮다 싶으면은 이제 이케아 제품을 내가 구매할 수 있게끔 만드는 플래그샵의 어떤 기능을, 어, 이 호텔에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하루 정도는 써봐야지 이 제품을 뭐 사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뭐 이케아한테만 이런 게 도움이 되냐? 어, 사실 저는 더 중요한 거는 이케아라고 하는 브랜드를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브랜드 충성도가 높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은 당연히 내가 호텔 하루 묵을 때 좀 이케아 제품으로 꾸며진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호텔들을 어, 좀 더 이용해 보고 싶고, 어, 숙박을 해보고 싶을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윈윈 전략인 것 같아요. 이케아도 그렇고 이런 목시 오사카 혼마치, 목시 호텔도 그렇고 같이 이렇게 이용을 하는 그런 어떤 전략들이 어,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런 이케아와의 협업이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같은 다른 산업 간의 어떤 결합에 대한 특성들을 갖게 되고, 굳이 내가 어떤 그런 산업들을 모두 육성하고 내, 내 브랜드와 내 어떤 그 내가 운영을 하는 것들이 아니더라도 같이 협업과 콜라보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어, 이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이 어, 이 목시 오사카 혼마치의 굉장히 큰 특징이었습니다. 또, 어, 이 목시 오사카 혼마치 바이 메리어트 호텔은 재밌게도 이렇게 그 일 층 로비 같은데 계속 이렇게 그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사진, 사진들이 이제 거기 뜨게 되는데요. 뭐 오, 오사카뿐만 아니라 목시 브랜드가 있는 전 세계에서 목시라는 태그를 달아서 사람들이 어, 사진을 올리게 되면은 어, 거기에 이렇게 전 세계의 어떤 사진들이 쫙 같이 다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래서 마치 온라인 상이긴 하지만 어, 같이 하나가 되는 커뮤니티가 같이 형성되는 느낌? 음, 이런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그리고 또, 어, 많이 이렇게 이동을 못하는 시대에 같이 오히려 그런 것들을 활발하게 볼 수 있다라는 장점들을 어, 표현을 했던 그런 호텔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사실 그 이런 어떤 호텔에 대한 어, 장소에 대해서 이제는 호텔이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어, 호캉스라든지 어, 다양한 파자마 파티 같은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여행자들이 어, 들어가서 나오지 않아도 될 만큼의 어떤 매력을 선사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고, 특히 호텔 하나만 잘 갖춰놔도 어, 여행자들은 그 호텔을 찾아가려고 노력한다라는 것. 그래서 굳이 다른 어떤 관광시설이 없더라도 그게 하나의 관광 장소가 된다라는 그런 장점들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역의 어떤 다른 산업이라든지 다른 어떤 브랜드와의 어떤 협업을 통한, 음, 이런 콜라보를, 어, 강조를 할 때, 어, 또 다른 이런 관광산업의 확장성을 창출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그 목시 오사카 혼마치도 매력적이긴 한데 제가 여기 부가적으로 설명을 했던 코에 호텔도 굉장히 매력적인 호텔이긴 합니다. 이제 코에 호텔은 도쿄에 있고요. 이 코에라고 하는 브랜드는 이제 옷을 만드는 의류 브랜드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일본이 이런 여러 가지 브랜드에 대한 결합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 아, 물론 이제 목시 같은 경우는 이케아가 만든 건 아니지만, 어, 이런 코에 같이 어, 호텔을 직접 이렇게 다른 산업을 이렇게 운영했던 곳에서 어, 이렇게 호텔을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무인양품 그 무지 호텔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런 코에 호텔도 이제 그런 비슷한 부류인데, 코에 호텔 같은 경우는 옷을 만드는 이제 회사다 보니까 실제로 그 호텔, 어, 이제 일 층에는 이렇게 옷을, 코에 브랜드의 옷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어, 굉장히 재밌는 거는 이런 호텔을 만들 때 자기네 어떤 브랜드를 좀 더 상승시킬 수 있는 철학을 가미하는 것들을 호텔에 이렇게 녹이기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호텔 같은 경우는 객실을 나누는 등급이 뭐 standard, deluxe, suite 이게 아니라 S, 뭐 예를 들어서 M, 어, L, 엑스엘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마치 옷을 나누는 것처럼 이렇게 호텔의 등급을 나눈다든지 그러면서 훨씬 더 재미도 있게 하고 좀 유머러스 있게 보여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어, 일반, 어, 이런 그 방문자로 하여금 아, 여기가 의류를 만드는 회사에서 이런 것들을 창출했구나라는 것들을 단번에 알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어떤 산업 간의 결합에서 굉장히 좀, 어, 중요하게 지금은 다가가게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융복합, 융복합 하면 마치 굉장히 큰 산업, 뭐 의료관광, 의료산업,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농촌산업, 뭐, 뭐 농, 농촌관광, 농업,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결합을 많이 떠올렸다면은 이제는 민간에서 하는 자기가 주체적으로 운영을 하거나 협업을 하기 위한 어떤 산업들이 같이 연결이 돼서 또 하나의 가치 창출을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어떤, 어, 대표적인 사례가 이 목시 오사카 혼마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이제 인사동에 지금 목시 호텔이 이제 들어와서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 목시 브랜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목시, 어, 인사동에 있는, 어, 목시 호텔도 방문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오늘 뭐 이쯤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